5년 후는 좀 시작부터 5년 후라고 나오는 건 좀 신선한데.
지금부터 5년 후네요.
야, 너 클릭해봐. 나 너 기다리는 중이라 또.
네. 아, 아, 씨발, 기수형이 5년 뒤에 여자가 돼버렸어.
<laughs> 씨. 야, 잘 만들었는데? 어때? 내 가슴 어때? 난 내 가슴을 볼 수가 없어. <laughs> 난 네 뒤통수가 보여.
오, 씨발. 오. 아.
<laughs> 너 왜 그러고 다니는 거야?
<laughs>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어,
기다려, 기다려.
씨, 더러워.
Oh, yeah.
웬, 웬, 웬 중년 남자가 내 속을 보고 있어.
Oh, I see you fucking. 씨발. <laughs> 꺼져. 어쌔신 크리드다.
야, 잠깐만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어?
나 이상한 소리 내는데?
어, 소세지다.
야, 야, 이거 봐봐. 나 이상한 소리 내.
아이, 씨발, 뭐야, 뭔 소리야, 이게. 아, 집으로 튀어야겠어, 이거 완전.
그래서,
그러니까, 이게, 룰이 있잖아요.
어,
일로 와보세요, 여기, 여기. 예, 집. 어이씨, 술 먹었다며 어지럽구만. 여기 이런 거 있잖아요, 이거. 여기 술 보이세요?
어, 어, 어.
이런 걸 형이 E 눌러서 이렇게 없애야 돼요.
아,
저는 먹어야 되고, 형은 막아야 되는 거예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씨발. 아, 씨발, 먹으라고. 술을 마시기 전에. 아이, 안주까지 챙겨 먹어야 되구만, 이 게임.
미친, 씨.
안주 개꿀. 아이, 치즈밖에 없냐?
야, 설마 화장실에도 술이 있겠어?
화장실이 없더라고요. 와, 이거 완전, 개점! 뭔가 비싼 거 먹었음. 아, 어지러워. 게임하기 힘드네. 아, 뭘 먹어. 뭘 먹든 상관하지 마. 아, 쉣.
부셨다, 씨발.
아, 뭐야, 이거 화장품이잖아. 먹을 수 있는 게 없잖아. 좆됐다. 어! 찾았다. 수고. 이겼다.
아, 아, 예명.
어, 뭐, 독국물? 뭐야, 죽었어.
나 일부러 그거 남겨놨는데? 근데 이긴 거 아니야, 니가?
죽었네.
이겼네.
네.
결국 남편 죽이는 게임.
그러네요.
또 5년 후에?
여기서 5년 후임?
존나 웃기네.
씨발.
Over my dead body!
족같이 생겼다. 아니, 형한테 한 건 아니고요.
Oh my fucking god. Oh my
Stop
어우, 씨.
fucking god.
drinking or I
가만히 있어.
<laughs> My fucking god.
swear I'll get a divorce!
가만히. <laughs>
My mother always told me to stay away from you drunk.
Oh my fucking god.
형, 술 그만 드시세요.
Almost like you enjoy being
어우, 나도 술 취했나? 왜 안 보이냐? 뭐야, 기준 벌써 5개나 먹었어?
you just have What do I tell your kids when they
아무거나 먹으면 안 되는구나. 먹을 수 있다고.
I leave you?
하나만, 하나만, 하나만.
It's almost like you enjoy being a
하나만, 하나만. 어딨어? 딱 하나만.
about our children.
안 돼. 안 돼.
딱 하나만.
I wasted my you.
다 하나다. 뭐야, 이거 시럽이잖아.
Drinking. I'm talking to you. Stop drinking.
Stop drinking.
찾았다, 찾았다.
안 돼.
총 같은 건 없음.
미친. 헤이.
형, 전판에 제 캐릭터 엄청 뭐라 했죠?
아.
어, 어, 하하 하잖아요. 전판에.
어, 학학거려.
아, 씨발, 개, 똥구멍 개꺼매, 씨발, 이런. 누구야?
하이요, 나다.
하이.
아이.
우리가 무슨 게임을 하고 있는지 넌 상상도 못할 거다.
집에 냉장고에 뭐 먹을 거 없어요?
현성인 듯. 없어.
뭐, 개 많네. 와, 프리미엄 고양이 사료래. 개 맛있겠네.
오, 씨발, 나 바깥으로 나와짐.
네?
이 씨.
뭐, piece of shit? 이 씨발, 너무, 너무 막말하네.
나의 파괴 충동을 막을 순 없어. 이겼다.
아, 미친.